네, 이번 챕터에서는 Revit에서 완성된 모델을 Navisworks로 내보내고 그리고 Navisworks에서 모델을 검토하다가 어, 수정하고 싶은 객체를 Revit에서 다시 확인하려고 할 때 어떻게 하는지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Revit에서 샘플 파일을 열 건데요. 응용 프로그램 버튼에서 열기, 그리고 샘플 파일 중에서 Technical School을 열어주세요. 그리고 내보내려는 view를 열어주시면 되는데 쓰리디 view로 이동하겠습니다. 이때 내보내기 전에 그리고 Navisworks로 내보내고 싶지 않은 객체를 숨겨놓고 내보낼 수가 있습니다. 저희 가시성 그래픽 재지정이라는 곳에서 카테고리별로 객체를 숨길 수가 있었죠. 이때 우선 대지, 그리고 수목, 그리고 또 주차장, 그리고 지형까지 이 네 개 카테고리를 해제해 주시고요. 모델 건물만 내보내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 상태 그대로 Add-in 탭으로 간 다음에 외부 도구를 dropdown 해보시면 Navisworks 이천십육이 있습니다. 그리고 어, Revit에서 Navisworks로 저장되는 파일들은 항상 엔더블유씨 파일로 저장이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이렇게 진행률이 보여지면서 내보내기 되고 있는 과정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내보내기가 완료되면 내보내기가 완료되면 Navisworks로 와서 파일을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Technical School 엔더블유씨 파일 선택해 주시고요. 열기를 해볼게요. 그럼 이렇게 저희가 숨긴 객체는 내보내져 있지 않고 보여졌, 보여졌던 객체만 이렇게 내보내기가 되어 있죠. 그리고 이때 이렇게 모델을 검토하다가 어딘가 잘못됐다, 이 객체를 수정해야 된다 했어요. 그럴 때는 Revit에서 바로 찾아가기가 어렵기도 하겠죠. 그래서 그때는 Navisworks와 Revit의 스위치백 기능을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 먼저 Revit에서 외부 도구로 내보내기 할 때 아래 보시면 Navisworks 스위치백 이공일육이라고 되어 있죠. 이 스위치백을 한번 실행을 해주시고요. 그리고 Navisworks에서 제가 확인하고 싶은 객체를 선택한 채로 view를 잡아준 다음에 이 선택된 객체가 있다면 Item Tools라는 탭이 생깁니다. 이 탭의 첫 번째 버튼이 스위치백 버튼이죠. 클릭을 해볼게요. 그러면 Revit으로 와서 똑같은 view를 만들어주고 어떤 객체인지 선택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view는 오른쪽에 프로젝트 탐색기에서 쓰리디 view 중에서 Navisworks 스위치백 view로 만들어져 있죠. 이런 식으로 객체를 검토하면서 바로바로 Revit에서 확인을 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 기능은 어, Revit과 Navisworks 한 피씨에 다 설치가 되어 있을 때 사용이 가능하겠죠. 네, 여기까지 Navisworks 스위치백 기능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